이번 영상에서는 장현의 과거가 드러나며 그가 잃은 소중한 누이와의 관계, 그리고 그로 인해 장현이 비혼을 결심하고 절에 꽂힌 이야기가 밝혀졌습니다. 장현은 마마에 걸려 생사를 오갈 때 먼저 떠올린 것이 누이와 관련된 일이었고, 누이는 집안 노비였던 사랑에 빠져 트라우마를 안겨주었습니다. 이 사랑이 드러나자 장현의 아버지는 그 노비를 매타작하고 이 장면은 장현에게 큰 각인을 남겼습니다. 비록 노비는 죽었지만 장현의 누이는 자신이 저질렀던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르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끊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가 장현의 인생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는 비혼을 선언하며 여자들과 멀리 떨어져 살기로 결심하지만 그 결심은 단순히 여성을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누이를 잃은 상처를 치유하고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통합하는 삶을 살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소현세자를 만나게 되면서 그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게 됩니다. 이를 통해 소현은 조선인 여성으로서의 한계를 극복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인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장현과 소현은 조선 자체를 맞서 싸워야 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들은 인조를 비롯한 조정과 싸워야 하며 십삼 화에서는 장현과 길치가 재회하기 전에 호칭 문제가 떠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길채의 호칭이 변경되었는데 이에 따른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유부인으로 불리던 길채가 이제 유씨 부인이라고 불릴 예정인데 이것이 남편이 구원무에 굳은 이상현의 슈든이든 큰 상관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장현과 길치의 재회와 그에 따른 호칭 문제, 그리고 장현과 소현의 운명적인 만남이 펼쳐질 십삼 화에서는 운명을 거스르는 만남이 될지, 그리고 어떻게 이 모든 상황이 풀어질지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이 높아집니다. 연인은 여전히 강렬한 서사와 감정, 그리고 흥미진진한 전개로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속해서 드라마퀸의 새로운 에피소드를 기대해보겠습니다.